네, 밝게 웃어주세요. 하나, 둘.
어, 영식아! 오래 기다렸지? 야, 너 너무 예쁘다. 고마워.
친구분들도 활짝 웃어주시고요. 하나, 둘. 네, 한 번 더 찍겠습니다. 하나, 둘. 네, 됐습니다.
결혼 축하해. 신부가 그런 표정 지으면 어떡해. 평생 남을 사진인데 웃어야지.
네, 신부님 사진 찍겠습니다. 아까처럼 환하게 웃어주세요. 하나, 둘.
신부님, 신부님, 입장하셔야 돼요. 신부님, 문 좀 열어주세요.
아유, 여기 먼지가 이게 아니야, 사무실이. 아유, 오, 오셨어요? 아, 언제 오셨어요?
오늘은 사무실 임대료 주기로 했잖아.
아예 저기 제가 그렇잖아도 오늘 드리려고 그랬는데 고객이 수임료를 며칠 있다 준다 그래가지고.
수임료 좋아하네. 내 여기 변호사 사무실 열고 손님 오는 거 한 번도 못 봤어. 이 변호사라고 그래서 건물 모양새 좀 세워볼까 임대 줬더니 석 달째 임대료는 관두고 전기세도 못 내고 있으니.
드릴게요. <laughs> 드릴게요. 저 사건 수임만 하나 하면요 다 드릴 수 있어요.
내일까지 안 주면 이 짐 다 뺄 줄 알아?
아니, 왜 그러세요? 아, 일하러 가야 되겠다. 저 일하러 갈게요.
응.
가격도 지금 진짜 춥다.
나왔네. 저희가 쓰변이래.
쓰면이 뭐야?
쓰레기 변호사.
아,
이혼 재판하러 온 여자랑 바람 폈대잖아. 조강지처한테도 버림받고 소문은 소문대로 나서 이름만 변호사지 거렁뱅이나 다름없대.
아줌마, 저 거렁뱅이 아니에요.
들었나 봐.
아, 그럼 그렇게 크게 얘기를 하시는데 안 듣겠어요?
<laughs>
결혼하셨어요?
네?
이혼하시면 연락 주세요.
응? 지금 나보고도 뭐 어떻게 해보자 그건가?
아닙니다. 아, 정말 나 왜 이렇게 됐냐. 아, 정말. 쳐다보지도 않냐? 아, 아, 이제 좀 그만 좀 하자. 나 여자 안 만났어.
이래도 안 만났어?
야, 사람이 하루에 빠지는 머리카락이 몇백 개야, 몇백 개. 근데 난 요즘에 아주 수천 개씩 빠진다, 수천 개씩. 봐봐. 내 원형 탈모 같거든, 원형 탈모. 그냥 왔다 갔다 걸어 다니다가 그냥 붙은 거야.
왜 하필 붙어도 여자 머리카락이 붙었을까?
아니야. 어? 그냥 아니야. 그리고 나 돈 없어. 여자 만날 돈이 없어. 내 돈 있었으면 사무실에... 아니다. 아.
뭐야, 돈 있으면 만나겠다는 거야?
내가 돈이 있겠니? 네가 저렇게 주구장창 사재 끼는데?
이깟 게 얼마나 한다고. 내가 남편한테 위자료랑 재산분할만 제대로 받았어 봐. 거지 같은 당신들 살았나!
거지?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? 웃기나만 안 갔어도 이씨.
너만 아니었어도 계속 사모님 소리 들으며 살았다고!
그럼 가! 어? 야야, 그거 던지지 마! 그 반품, 야! 야, 그거 깨지면 반품 못해. 아이씨. 야, 이거. 야, 이씨.
그저 아무 말 없이
이럴 거면 헤어지지 말았어야지.
어, 이 새끼야, 너 네가 여기 왜 있어, 임마? 어?
Putain, ton ex, c'est vraiment une ordure, hein.
Rentre, 집에서 해.
야, 너, 너 왜 글로 가, 임마? 너 우리 집 왜 가, 임마? 야, 알아야. 그래, 내가 잘못했어. 정말 내가 잘못했어. 앞으로 내가 바람 안 피고 내 앞으로 너만 보고 살게, 진짜야. 너만 보고 살고 너 저 새끼 만나고 내 다 이해할 수 있고, 그래, 우리 이제 퉁치는 걸로 하고, 그래, 우리 다시 시작하자. 나도 사, 사랑해.
일 분 드릴게요.
어?
일 분 드릴 테니까 내 집에서 꺼지세요. 분명 말씀드렸어요.
내가, 야, 내가 왜 꺼져? 나 여기 기다릴게. 야, 너 오늘 빨간색 되게 예쁘다, 야. 야, 나 안 꺼져. 나 평생 여기서 기다릴 거야. 나 안 움직여. 이씨, 움직이나 봐, 내가, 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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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, 알아.
꺼지랬다.
아,
이번엔 딱 셋까지만 센다.
아, 아, 나 안 움직일래.
하나, 둘,
야, 너무 빨리 쉬는 거 아니야?
셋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알았어. 아, 아, 야, 알아야. 아! 어, 어, 어.